판교동에 있는 단독주택. 아, 저 쭉 저가 출입구가 틀리고 어, 독립된 공간이기 때문에. 아, 여기. 네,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홍티 경매에서 경매 신청한 판교동에 있는 단독주택. 어, 요게 이제 이분의 일 지분으로 나와 있는데요. 출입구가 틀리고 어, 독립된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충분히 낙찰을 받아서 명도만 잘 협의가 되면 어, 입주도 가능하다. 동네를 한번 돌아보는데 정말 다 이제 주택들만 이렇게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좌우로 보시다시피 같은 모양인 집이 하나도 없어요. 다들 집 모양들이 다르다. 그만큼 건축을 여기는 각각 한 거죠. 어, 여기 동네가 좋네요. 각 집에 한 가구가 사니까 아파트하고는 완전히 그냥 차이가 크죠. 네. 어, 현실적으로 어, 이게 집이 지금 붙어 있기 때문에 어, 이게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은 사 다시 구라고 돼 있고요. 오른쪽은 사 다시 십일. 네. 여기는 출입구가 이쪽에 있죠. 네. 왼쪽 집은 출입구가 이쪽에 있죠. 출입구가 이쪽. 예. 한 필지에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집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예. 대지가 한 칠십 평 정도 되고 양쪽으로 분할을 했으니까 하나가 한 삼십, 한 칠, 팔 평씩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른쪽만 경매에 나온 거. 예. 집에서 나와서 공원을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집에서 나와서 한 삼십 미터? 예. 보이는 게 초등학교고요. 와, 여기 공원을 굉장히 잘 해놨네. 야, 이거 진짜 살기 좋네. 집 나오자마자 공원 있고 공기도 좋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기가 도로니까 저 도로서부터 이렇게 돌아가지고 와, 저 쭉 저까지 블록이니까 이 주택단지가 거리가 상당하네요, 이게. 그쵸? 작년에 저희가 대출 나갈 때도 충분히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 보시고 임장 직접 오셔서 현장 확인하시고 입찰하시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매 경력 이십 년 경매 전문가.
꾸준함과 부지런한 경제 유튜버.
쉽고 정확하게 명쾌한 해석 홍티와 함께 엔피엘. 실권투자 회원 직통 엔피엘.
대부업계 최초 프랜차이즈.
종잣돈을 모아 투자하세요. 홍티경매로 나눠 먹기 투자금액 안전해요. 세금 납부 투명해요. 노후 대책 마련해서 여유롭게 살아가요. 종잣돈이 부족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엔피엘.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홍티경매 대부업 궁금하시죠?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무서운 대부업 결코 아니랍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합법적인 대부업체랍니다. 홍티경매와 함께 정직하고 안전한 투자 수익 만들어보지 않으시겠어요? 많은 회원분들이 수익 인증 꼭 확인해 보시고 지금 당장 홍티경매로 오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투자금액 안전해요. 세금 납부 투명해요. 노후 대책 마련해서 여유롭게 살아가요. 종잣돈이 부족해도 홍티 따라 투자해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우리 모두 함께해요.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엔피엘 재테크의 새바람 홍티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엔피엘. 엔피엘.